김대중 컨벤션센터가 시산하기관 최초로 비정규직 용역노동자 71명 전원을 직접고용 신분으로 전환했습니다. 여름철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영유아에게 유발하는 엔테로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는 명품 강소기업 총 30개사를 방문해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고 생산 현장 근로자를 격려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 산하기관 최초로 김대중 컨벤션센터가 비정규직 용역노동자 71명 전원을 직접고용 신분으로 전환했습니다. 김대중 컨벤션센터 설립 이후 10여 년 동안 수차례 계약서 사인을 반복해온 용역 노동자들은 7월 1일자로 신분이 전환됐으며 유대회 일정이 끝난 지난 20일 신분증을 수여받았습니다. 전환자들은 이번 직접 고용 전환이 광주시의 공공부문 비정규직 고용 개선 대책에 따라 시 산하기관 중 최초로 이루어진 것에 대한 감사의 뜻을 전달했습니다. 이번 전환자들은 시설, 청소, 경비 등의 업무에 종사하면서 비정규직이라는 신분의 불안정 때문에 열악한 처우와 높은 강도의 노동을 감내할 수밖에 없었지만 이번 전환으로 고용 안정은 물론 평균 13%에서 17%의 임금이 인상됐습니다. 광주시 보건환경연구원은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영유아에게 고열, 구토 등을 유발하는 엔테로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증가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올해 7월 중순까지 광주 지역 병의원 소아과에 내원하거나 입원한 영유아를 대상으로 엔테로바이러스 감염 실태를 조사한 결과 42.7%에서 양성 반응이 나왔으며 월별 엔테로바이러스 감염률은 5월 35%, 6월 33.3%를 보이다 7월 셋째 주 현재 44.3%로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광주시 보건환경연구원은 바이러스 감염자 접촉을 피하거나 식품, 물을 충분히 데워서 먹고 손 씻기 등 철저한 개인 위생관리를 당부했습니다. 광주시는 명품 강소기업인 오이솔루션 등을 차례로 방문해 다양한 현장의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이번 산업 현장 방문은 기업인들과의 소통을 통해 애로사항을 파악 해소하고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을 공유하기 위한 것으로 광주시는 지난 20일과 21일 첨단 과학산업단지에 소재한 뉴바이오 등 10개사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기업들은 유관기관인 광주 테크노파크에 노후화된 광산업 관련 장비의 신규 구입, 첨단과학산업단지 내 도로 개보수 등을 요청했습니다. 광주시는 앞으로 명품 강소기업 총 30개사를 방문해 기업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하고 생산 현장 근로자를 격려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는 일선생활 현장의 다양한 목소리를 시정에 반영하고 광주의 자랑거리를 발굴 홍보할 빛고을 누리단을 공모합니다. 빛고을 누리단은 오는 8월부터 1년간 광주 이미지 개선을 위한 소재 발굴, 시정 발전 제언 아이디어 제공, 방송 매체를 통한 연계 홍보 등을 실시하며 광주시에 거주한 만 19세 이상의 시민을 대상으로 총 100명을 모집합니다. 신청은 7월 29일까지 광주시 대변인실 담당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지속가능한 친환경 생태도시 조성과 저탄소 녹색 생활 실천 의식을 높이기 위해 제8회 환경 UCC를 공모합니다. 저탄소 녹색 생활 실천을 위한 참신한 아이디어나 친환경 생태도시 조성에 공감할 수 있는 내용의 영상, 사진 등의 작품을 동영상이나 플래시 애니메이션으로 제출하면 되고, 신청은 7월 31일까지 광주시 환경포털인 에코포털 서비스 등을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모유의 우수성과 소중함을 알리고 모유 수유의 실천율을 높이기 위해 제6회 건강한 모유 수유아 선발대회 참가자를 공모합니다. 대회 개최일 기준 주민등록상 광주시에 거주하는 생후 4개월에서 6개월의 모유 수유아를 대상으로 계열별 30명씩 총 90명을 선착순 모집합니다. 신청은 7월 27일부터 30일까지 광주시 간호사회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